안녕하세요, 문송한 실험실입니다. 저희 어렸을 적에 그 밀키스랑 똑같은 맛을 내려면 이 사이다에 우유를 넣으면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이다에 우유를 섞으면 정말 밀키스랑 맛이 똑같을까? 그래서 저희가 일단 비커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 비커에 각자 이렇게 사이다와 우유를 부어서 한번 섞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인터넷을 이렇게 열심히 찾아봤는데 그 우유를 얼만큼 섞어야 밀키스랑 비슷한 맛이 난다 이런 정보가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적당히 제 눈을 믿고 한번 우유를 부으면서 색이 같아질 때까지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야 이건? 야, 이, <laughs> 야 이건? 색깔. <laughs> 이게 한번 보시면 색은 거의 비슷하게 됐거든요. 그렇다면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밀키스 먼저 마셔볼게요. 음, 그냥 먹던 그 밀키스 맛이네요. 자, 이제 <laughs> 문제의 사이다에 우유를 부은 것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냄새부터 맡아볼게요. 그 시중에 파는 도브 비누 같은 냄새가 나고 있거든요. <laughs> 상당히 상당히 위험합니다 지금. 일단 우유랑 이 사이다가 만나서 뭔가 단백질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지 이 거품 상태부터 좀 심상치 않아요. 실수로 퐁퐁 많이 물에 넣은 그런 느낌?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제가 <laughs> 도브 비누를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정말로. 그런데 아마 사이다를 한번 먹고 나중에 도브 비누 한번 핥으면 데킬라 먹고 소금 핥는 것처럼 그러면 아마 이런 맛이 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건, 야, <laughs> 사이다에 우유 부으면 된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야, 이거 그냥 강제로라도 한번 먹여주고 싶은 그런 맛이네요. 자, 이로써 오늘 왜 인터넷에 사이다에 어느 정도 우유를 넣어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는지도 확실히 알아냈습니다. 이건 명백히 다른 음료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Don't try this at home. 예, 이상으로 오늘의 문송한실험실 마치겠습니다. 안녕!